청와대 대통령이.
그렇죠.
예.
팩트는 엄숙한 거거든요. 사실로 밝혀진 걸 넘어서서 이게 거의 지금 진실임이 이미 모든 사람들의 판단 속에 들어와 있으면요.
예. 예.
그것을 보도하는 것도 엄숙하고요. 전 국토를 사냥터로 만든 거고요. 전 국정을 패밀리 비즈니스로 한 겁니다. 요즘 너무나 많이 쏟아지고 지금 드러난 것은 혹자는 뭐 10분의 1도 안 됐다, 3분의 1도 안 됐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만은 극히 일부분 이미 분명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는 전에도 없었지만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이미 구속된 대통령도 우리가 여럿 있고 또 뭐 비참한 지경에 있는 분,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지금 활보하고 있는 대통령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을 넘어섭니다.
예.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짐작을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이 광장의 요구와 지금 여의도의 현실이 그 격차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장의 요구는 정당합니다. 광장의 요구는 간단한 거 아닙니까?
네.
썩 내려와서 깜빵으로 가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나 여의도의 정치 현실은 이 요구를 소화해내는데 시간차도 있고 법률적인 행정적인 여러 가지 격차를 둘 수밖에 없어서 이 타임 래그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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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만 이 광장의 요구를 여의도가 풀어내는 것이 숙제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모든 이 싹은 사실 70년대부터 시작이 된 거고요.
네. 네.
정권이 막 시작이 됐던 2012년과 13년도 어간에 굉장히 많은 이상징후, 기괴한 청와대, 그리고 인수위도 그렇고요.
네. 예. 예.
이런 싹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희들이 야당 의원으로서 몇 가지 얘기를 했죠.
네.
그런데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다, 쓸데없는 얘기다. 왜 그렇게 국정을 발목을 잡느냐라는 친박 비박계 쪽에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윤회 문건 파동 이전에 이미 여러 가지 징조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 징조들 중에 뭐 이런 얘기들이 그 당시에 있었어요.
네. 네.
대통령이 관저를 잘 나오지 않는다.
맞아요.
예, 5분 뭐 걸어서 가도 뭐 얼마 안 걸리는 거리인데 일주일에 토요일 일요일은 그럼 휴무라고 보고요. 사실 미관 말찍을 해도 토요일 일요일이 없는 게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이죠.
예.
사회 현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저희 같은 국회의원도 365일 중에 하루를 풀로 쉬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설마 대통령이 그러려 하는 건데 대통령이 출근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독대가 없었고 부득이하게 독대를 할 기회가 아주 드물게 있으면은 서류를 놓고 가세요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고요.
네.
밤마다 보따리를 들고 그 문고리 중에 한두 분이 나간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맞아요. 예. 예.
강남에서 국정이 결정된다라는 얘기들 들렸고요.
네.
또 청와대 쪽에서 직접 흘러나오는 얘기입니다마는 도대체 인터넷으로 이제 하잖아요.
네.
보고를 하면은 가타부타 말이 없다.
음.
그래서 문고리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은 하세요라고 하거나 하지 마세요라고 하거나 또 어떤 경우에는 말을 바꾼다는 거죠.
예.
하라고 그랬다가 그래서 부처에 연락을 해서 하라고 그러면 또 며칠 있다가 식당에서 만나면 하지 마라 그러고요.
음. 음.
도대체 누가 결정을 하는 건지를 모르겠다라는 얘기들이 있었고요.
네.
또 하나는 장관으로 임명이 되면은 뭐 다 모든 장관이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전화기를 하나 주고 이 전화는 세 번 울리기 전에 반드시 받아라 그래서 샤워할 때도 가지고 들어간다는 전화기가 있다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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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전화기가 안 울린다는 거죠. 재임 기간 내내.
음. 음.
그럼 도대체 뭐냐?
이 전화기는 대포폰입니까?
모르겠습니다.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일부 장관한테 주는 전화기 같아요.
음. 네. 음.
뭐 이런 얘기들이 꾸준히 있었고 이 도대체 이번 청와대는 왜 이러냐.
네. 음. 네.
그리고 밑도 끝도 없는 인사들을 내려보낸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그것을 저항을 하면 바로 진압이 된다는 거고요.
음.
김기춘 실장 당시에는 김기춘 실장의 입에 김기춘 실장은 지금 여러 가지 증거로 봤을 때 상당히 많은 것을 알았을 걸로 짐작이 되는데 본인은 뭐 최순실의 순자도 모른다고 지금 얘기를 하기 때문에 수사가 필요한 대목이겠죠.
알았어. 예. 네, 네.
그런데 김기춘 실장은 이게 좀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수석이나 비서관들 쪽에서 얘기가 나오면은 어명이니까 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예, 어명이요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어명이니까 하라.
그러니까 김기춘 실장은 뭔가를 알았는데 그 모든 것을 어명이라고 그러면서 뭉갠 겁니다.
어.
그래서
대통령이 아니라 왕이었군요.
원래 김기춘 실장은 의원을 할 때도 영애님이라고 불렀다고 그래요.
네.
박 의원님이나 박 대표가 아니고 영애님이라고 불렀으니까 김기춘 실장의 머릿속은 사실 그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라고 봐야 될 겁니다.
예. 영애님. 예. 음.
우리가 그것을 분석하고 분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런 점으로 봤을 때 집권 초기에서부터 이해할 수 없는 인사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을 김기춘 실장은 어명으로 포장을 했고 어떻게 해서 이것이 요리가 돼서 나오게 됐는지를 짐작했다고 봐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괴이한 청와대는 사실 처음 보는 거고요.
네.
그럼 대통령이 밤에 뭐하냐 라는 문제가 나오고요.
네. 예.
조찬도 없고 만찬도 없고 뭐 그런 거죠.
예.
그럼 밤에 뭐하냐라는 게 지금 굉장히 궁금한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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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굉장히 그 국민들은 밤에 늘 그 관저에서 보고서를 읽는 것이 본인의 하루 일과 중 가장 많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정말 보고서를 많이 읽는가 보다 했더니 그 길라임 얘기가 나오면서 <laughs> 드라마를 본 거 아니야?
네.
<laughs>
드라마 봤으면 다행이죠.
네.
근데 대통령에 관련된 세 가지 신화가 있습니다.
네. 신화. 예.
첫 번째 신화는
예.
양친을 총격으로 잃은 비운의 영예라는 거죠.
음. 네. 음.
이게 이제 특정 지역과 특정 세대들이 열광을 하고 우리 불쌍한 우리 영애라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것이 이제 표로 연결이 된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연민과 동정이 지지 기반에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죠.
음. 음.
지역도 물론 있지만.
네. 네.
그런데 이게 사실은 치료를 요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치료.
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충격을 받았고 트라우마를 받았겠어요. 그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대통령이죠.
음.
이건 정말 불쌍한 건데 저는 치료가 요했는데 치료를 적절하게 받지 못하고 은둔 생활을 했고 17년이나 한 거죠.
음. 음. 네.
15년 동안 공직을 하면서도 제대로 치료가 안 됐다고 일단 보고요.
음. 음.
두 번째 신화는 남편도 없고 아이도 없기 때문에 깨끗할 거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신화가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을 최씨 일가족들이 그 틈을 비집고 들어서서 사실은 부패도 이렇게 부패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예. 예. 그러니까요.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공부를 잘했습니다.
음.
초중고 성적도 좋고요.
음.
대학도 서강대학을 갔기 때문에 학식이 있을 거 아니냐, 기본 학식이 있을 거 아니냐라고 그랬는데 그것을 이제 저희들이 쭉 본 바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음. 네. 예. 음.
그래서 이 세 가지 신화가 다 깨진 겁니다.
음. 네.
근데 이것을 사실은 측근들 그리고 친박에 상당한 분들은 다 알았을 거고요.
음. 음. 음.
똑똑한 국민들도 알았고요.
음.
언론들이 상당히 많이 알았습니다.
음. 음.
그러나 그런 검증 절차 없이 동정과 연민과 지레짐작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토론도 없이 검증도 없이
음. 음.
국회의원까지는 뭐 그렇게 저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직책을 맡음으로써 나라를 파탄으로 몰고 간 거죠.
네.
그건 우리의 잘못, 우리 시스템이 파탄이 난 거고요.
네.
저는 탄핵도 중요하지만 이 시스템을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 시스템, 이를테면 입법, 사법, 행정, 국회, 뭐 굉장히 언론까지 포함, 언론, 재벌, 검찰, 예, 다 탄핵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언론까지 포함을 합니다. 그리고 재벌도 포함합니다. 네, 네. 다 탄핵을 해서 지금 우리가 시간이 없고 지금 정치 일정이 바쁩니다만은 이걸 이번에 한꺼번에 대통령 탄핵과 함께 시스템 탄핵을 해서 나라를 저는 개조라는 표현은 뭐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나라를 바꾸고요.
예, 예, 음, 음, 네, 예, 음, 네, 재건해야 된다.
글쎄요. 하여튼 세탁기에 넣고 <laughs> 탈탈탈 돌려서 나라를 바꾸지 않으면은 우리의 미래가 다시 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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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렇게 국정을 발목을 잡느냐라는 친박 비박계 쪽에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윤회 문건 파동 이전에 이미 여러 가지 증좌들이 있었습니다.
네, 어, 네,
그 증좌들 중에 뭐 이런 얘기들이 그 당시에 있었어요.
예,
대통령이 관저를 잘 나오지 않는다.
맞아요. 음,
5분 뭐 걸어서 가도 뭐 얼마 안 걸리는 거리인데 일주일에 토요일 일요일은 그럼 휴무라고 보고요.
음, 음, 음,
사실 미관 말찍을 해도 토요일 일요일이 없는 게 우리나라의 정치 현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사회 현실이고요. 저희 같은 국회의원도 365일 중에 하루를 풀로 쉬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음, 음,
설마 대통령이 그러려 하는 건데 대통령이 출근을 잘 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음,
또 하나는 독대가 없었고 부득이하게 독대를 할 기회가 아주 드물게 있으면은 서류를 놓고 가세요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고요.
음, 네,
밤마다 보따리를 들고 그 문고리 중에 한두 분이 나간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맞아요. 예, 예,
강남에서 국정이 결정된다라는 얘기들 들렸고요.
음, 네,
또 청와대 쪽에서 직접 흘러나오는 얘기입니다마는 도대체 인터넷으로 이제 하잖아요.
네,
보고를 하면은 가타부타 말이 없다.
음,
그래서 문고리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은 하세요라고 하거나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이미 구속된 대통령도 우리가 여럿 있고 또 뭐 비참한 지경에 있는 분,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지금 활보하고 있는 대통령 우리가 많이 경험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을 넘어섭니다.
예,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짐작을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이 광장의 요구와 지금 여의도의 현실이 그 격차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장의 요구는 정당합니다. 광장의 요구는 간단한 거 아닙니까?
네.
썩 내려와서 깜빵으로 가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나 여의도의 정치 현실은 이 요구를 소화해내는데 시간차도 있고.
네. 청와대 대통령이.
그렇죠.
예.
팩트는 엄숙한 거거든요. 사실로 밝혀진 걸 넘어서서 이게 거의 지금 진실임이 이미 모든 사람들의 판단 속에 들어와 있으면요.
예. 예.
그것을 보도하는 것도 엄숙하고요. 전 국토를 사냥터로 만든 거고요. 전 국정을 패밀리 비즈니스로 한 겁니다. 요즘 너무나 많이 쏟아지고 지금 드러난 것은 혹자는 뭐 10분의 1도 안 됐다, 3분의 1도 안 됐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만은 극히 일부분 이미 분명하거든요.
네. 네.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는 전에도 없었지만 법률적인 행정적인 여러 가지 격차를 둘 수밖에 없어서 타임 래그가 있고요.
네. 예. 네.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만 이 광장의 요구를 여의도가 풀어내는 것이 숙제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모든 이 싹은 사실 70년대부터 시작이 된 거고요.
네. 네.
정권이 막 시작이 됐던 2012년과 13년도 어간에 굉장히 많은 이상징후, 기괴한 청와대, 그리고 인수위도 그렇고요.
네. 어. 예. 예.
이런 싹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희들이 야당 의원으로서 몇 가지 얘기를 했죠.
네.
그런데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다, 쓸데없는 얘기다.